너희들은 기어이 죽고 싶은 거냐?
왜 말을 듣지 않는 거지?
나쁜 아이, 나쁜 아이구나.
난 우리가 불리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계획이라기보단 짚이는 구석이 있어. 싸우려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 안심해. 당신들의 몸에 있는 기운은 원혼으로 변하고 있는 징조예요. 설마 그걸 바라는 건가요?
도사여, 너는 법술의 보호를 받고 있어. 평범한 혼백은 널 해치지 못한다. 네가 충고를 무시하니 우리도 이럴 수밖에.
그럼 어제도 이렇게 했어야죠. 그렇게 괴상한 형태로 변하는 게 아니라. 이곳에 숨겨둔 물건을 난 이미 전부 봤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을 뿐이에요. 날 막는 게 목적이었다면 지금은 이미 늦었어요. 정이모, 좀 나아지셨나요?
엄마! 감사합니다.
청아야.
엄마가 그랬잖아요. 우릴 도와준 사람한테는 감사해야 한다고.
그래, 착하네.
조금만 더 늦었으면 돌이킬 수 없었을 거예요. 세상 만물이 바라는 것은 모두 삶과 죽음 사이에 있는 법이죠. 다만 원혼이 되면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모두 불가능해져요.
그럼 우리 말을 들으면 되잖아요. 순순히 조사를 포기하면 우리가 원혼이 될 일도 없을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건 그뿐이에요. 맞아요.
그렇다면 부탁 하나 해도 돼?
뭔데요?
우리가 조사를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줘.
말했잖아요. 손태경을 죽인 건 우리라니까요.
우진아, 이제 됐다.
오랜만이네요.
그게 무슨 말이냐? 너나 옆에 아가씨나 어제까지 봤던 사이구만.
어젠 이런 모습이 아니셨잖아요.
그 말인즉 어제 이미 날 알아본 게로구나. 보아하니 도사 양반 눈썰미가 예전과는 많이 달라진 모양이야.
그냥 한번 떠본 거였는데. 어르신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확신이 서네요.
실험실의 그분이 바로 나일세. 성이 리씨야. 만나서 반갑네.
이분은 과거에 해군이셨어. 내가 인간 세상에서 만난 첫 번째 혼백이기도 해. 원래 나는 그를 데리고 집경으로 가야 했지만 그의 집념은 인간 세상에서만 이룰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지.
그렇다네. 민성이 덕분에 중요한 마음의 매듭을 풀 수 있었지.
그땐 곧 떠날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 왜 아직도 떠나지 않으신 거예요? 또 무슨 일이 생긴 건가요?
살인범 손태경을 벌하는 것 말고 다른 일이랄 게 있겠어.
하지만 할아버지 손자의 이름은 리지, 라니가 아니잖아요.
아카데미 어디에는 꼭 란이라는 아이가 있고 그 아이에겐 항상 나와 비슷한 연배의 할아버지가 있기 마련이야. 그 할아버지가 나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아. 나는 떠나기 전에 프랑스 언론에서 이다 아카데미의 실상을 폭로한 기사를 보았어. 듣기론 책임자 외에도 살인범 몇 명이 법망을 빠져나갔다고 하더구나. 그런 일을 나는 결코 용납할 수 없어. 나는 늘 내 성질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었고 죽은 자가 됐어도 그건 고칠 생각이 없단다.
그럼 법망을 빠져나간 이가 있다는 걸 어떻게 전해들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희 아버지를 통해 전해들은 거 맞죠? 우리가 조사하는 걸 허락하지 않는 진짜 이유를 듣고 싶어요. 당신들은 너무 많은 거짓말을 했고 많은 사실을 은폐했어요. 그래서 모든 일을 더 많은 거짓과 은폐로 덮어야 하죠. 그래서 나도 늘 당신들을 의심하면서 떠보는 거고 영원히 당신들을 믿지 못할 거예요. 당연히 조사를 멈출 수도 없고요. 이다 아카데미와 관련이 있거나 혹은 우리 아버지와 관련됐거나 대체 뭐가 당신들의 공통점이죠? 당신들은 정말 그녀를 죽이고 싶었나요? 만약 그날 그녀가 당신들의 울음소리를 듣지 못하고 나를 불러세우지 않았더라면 설마 이 아이들도 영문도 모른 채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둘 생각이었어요?
오빠, 걱정 말아요. 저랑 우진이는 그날 거기 안 갔는걸요.
정확한 추측이야.
매번 제 추측이 옳다는 걸 증명해주는 건 여러분의 반응인걸요.
실험실에서 우진이가 필요했던 건 우진이는 우리 중에서 이다 아카데미를 경험한 몇 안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야. 남은 아이들은 진작에 네 아버지에게 설득되어 돌아갔지. 청아는
아이가 날 떠나지 못해서 그랬어요. 청아는 그 사건 이후로 낯가림이 심해져서 윤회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당신 아버지가 내게 청아는 늘 내 곁에 있었다고 알려줬어요. 그 덕에 나는 죽는 순간에도 무척 기뻤답니다. 청아를 곁에 둘 수만 있다면 나는 늘 함께할 거예요.
아버지가 당신들을 강제로 인도하거나 집경으로 보내지는 않았나요? 하지만 아버지는 늘 제게 그렇게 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부모라고 늘 자신이 한 말을 지키는 건 아니죠. 당신 아버지가 당신에게 가르쳐준 건 자신이 실천하길 원했지만 하지 못한 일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 살인을 하지 않은 거네요.
우리는 사람을 죽이지 않았어.
그녀를 죽일 생각도 없었던 거고요.
그래. 그녀가 고통스러워했을 때 우리도 죄책감을 느꼈단다. 나는 군인이었을 적에도 비무장 상태의 사람에게 무기를 겨누는 일 따윈 하지 않았어. 고맙네. 아가씨가 그리 말해주니 우리도 죄책감을 크게 덜었어.
정말 다행이에요. 저나 아버지의 도움을 받았던 자들이 무고한 사람을 해칠 수 있는 자가 아니길 바랐어요.
나는 그저 보답하고 싶었을 뿐이야. 너에게도, 네 아버지에게도. 이곳의 사람들은 모두 같은 소원을 가지고 있어. 그들은 살아서든 죽어서든 모두 너희 부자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으니 말이야. 단지 시간이 좀 필요했을 뿐이네. 5년 동안 시도한 결과 우리는 마침내 모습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었네. 다행히 너무 늦지 않았지. 아가씨는 사람이 한평생 흔들림 없이 자신의 신념을 고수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그래서 보답에 대한 우리의 이해도 각자 다른 것이라네. 적어도 7년 전 내가 프랑스에서 민성이의 아버지를 만났을 때 그가 추구하던 건 진실이 아니었네. 그때 민성이는 나와 손자 사이에 있었던 갈등을 해결해 주었네. 그리고 나 또한 그들의 부자 관계에 어려움이 있음을 눈치챘지. 그래서 나는 떠나기 전에 그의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봐야겠다고 결심한 거였다네. 그는 나를 알아보자마자 대뜸 민성이가 실패했냐고 물었지. 민성아, 아버지는 네 말대로 엄격한 분이더구나. 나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았어. 나는 그에게 네가 아주 잘하고 있다고, 너는 동정심과 솔직함을 가진 착한 아이라고 말해주었단다. 그도 이해했는지 내 혼백을 인도하는 일에 대해선 언급하지 않더구나. 하지만 그는 마치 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더 이상 나와 대화하지 않았어.
그는 오후에 비행기를 타고 프랑스에서 휘명시로 갔어. 그리고 곧장 이 집으로 왔지. 방에 들어온 그는 저녁 내내 이 비행기 모형을 고치고 있더구나. 나는 여기서 우진이를 만났어. 우진이는 그의 옆에서 비행기의 부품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 알려주었지.
맞아요. 아버지는 사실 모형을 조립하는 일 같은 거엔 익숙하지 않으셨거든요. 어릴 땐 거의 제가 했었죠. 그래도 제가 아버지보다 잘하는 일이 있어서 내심 기뻤어요. 아버지가 저와 놀아주는 것 자체가 드문 일이기도 했고.
민성아, 분명 아버지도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다. 너와 보내는 시간이 너무 적다고 말이야. 둘이 방금 본 서류들은 너희 아버지가 당시에 두고 간 것들이야. 일을 마친 뒤에 그는 감실 앞에서 기도를 하더구나. 사건과 관련한 물건들은 이미 남모르게 처리했다고 말했어. 그는 자신과 가족들이 더 이상 싸움에 개입하지 않을 것이고 조상들이 처와 자식의 안녕을 보호해 주시길 빌었단다. 조상들이 그의 말을 듣고 있었는지 네 아버지의 간청을 이루어 주었는지는 나도 모르겠구나. 하지만 민성아, 그 말들을 듣게 된 이상 나는 그걸 내 책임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단다. 우진이와 정서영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의 생각도 같아. 우리가 세상을 떠도는 건 바로 너와 네 아버지를 위해 무언가를 할 기회를 찾고 있기 때문이었어.
그럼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땐...
그때 우린 갇혀 있었단다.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인도하거나 포획하려 했으니까. 그들 중 일부는 정말 강해서 나조차도 쉽게 빠져나갈 수 없었어. 하지만 결국은 이것도 나의 무능함 때문이었지. 민성아, 미안하구나. 네 어머니도 그래. 우린 열심히 그녀를 따라다녔지만 아무것도 막지 못했고 그녀와는 대화조차 할 수 없었어.
사과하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굳이 말하자면 사과해야 할 사람은 저예요. 혼백은 세상을 떠돌면서 원래도 많은 힘을 소모해야 하는데 이토록 오래 버텼으니 이미 충분히 고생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제가 위험한 일에 휘말리지 않게 하려고 매번 제 조사를 막은 거예요?
네가 이 사건을 순조롭게 해결하면 연산회에 정식으로 가입하리라는 걸 알고 있었어. 그건 네 아버지 그리고 우리가 결코 원하지 않는 길이란다. 나이가 많이 들었어도 내 직감은 아직 살아있단다. 거긴 의심할 여지도 없이 가장 커다란 소용돌이의 중심부야. 방해하면서 네가 생각을 바꾸길 바랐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것뿐이었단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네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가 드러날 줄은 몰랐지.
제가 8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이 방에 의도치 않게 들어오게 될 줄도 모형 비행기와 그 종이를 보게 될 줄도 몰랐겠죠. 아직 편지를 못 읽어서요. 지금 읽어봐도 될까요?
그래, 얘야. 하지만 안에 무슨 내용이 써져 있는지는 우리도 모른단다.
아가씨, 왜 그렇게 긴장해? 응, 그러네. 그야 물론이지.